난 몰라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boy. 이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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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놓치긴 싫.
자, 이제 맛집 이력서 또 바로 공개해야죠. 예.
뭘 것 같아요, 지연 씨?
<laughs>
뭐였으면 좋겠어요?
솔직해.
솔직해.
<laughs> 다 좋아요.
<laughs> 다 좋아? 다 좋아?
좋아.
맛집 이력서 공개합니다. 짜잔. 예. 야, 맛집 이력서. 예, 이름 오모모 닭갈비입니다.
닭갈비 아니야, 닭갈비?
예, 나이는 일곱 살.
네.
주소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 한 줄 소개. 줄 서서 먹는 춘천 닭갈비 전문점.
닭갈비는 춘천이지.
닭갈비 춘천이죠. 대표 메뉴 열일곱 가지 가진 양념에 이틀 숙성, 뼈 없는 통닭갈비.
그래.
맛의 원칙 하나, 내가 먹을 수 있어야 손님도 먹는다.
오.
둘, 직원보다 더 열심히 손님을 위해 움직이자.
어.
어, 셋, 춘천보다 더 춘천스러운 닭갈비를 제공하자.
오. 너무 좋다.
아, 근데 너무 좋죠?
아, 아 근데 너무 좋다.
치즈 이런 거 좋아요? 치즈 너무 좋죠.
예.
어.
오.
자랑거리 다양하게 먹는 추가 토핑. 처음부터 함께 닭내장 토핑.
닭내장에서 왜 움찔하세요?
닭내장 잘 못 먹잖아.
예?
닭내장에서 왜 움찔하세요?
저희 둘 다, 저희 둘 다 잘 못 먹었어.
둘 다. 아, 지연 씨 걱정된다. 닭내장.
닭내장 좋아요?
저 잘 먹어요. 어, 나도 닭내장 좋아해.
진짜?
어.
중간부터 함께 치즈 토핑!
치즈 토핑. 아유, 초딩 입맛, 아유.
예. 단골 팁 매운맛 삼 단계 조절 가능. 아, 매운 거 잘 드세요?
오, 좋아.
저 매운 거 완전 잘 먹어요.
어.
아, 그래요?
진짜?
응.
바로 맛집 바로 여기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야.
안녕하세요.
아.
직원보다 더 열심히. 예. 사장님.
네, 그렇습니다.
어, 역시 파이팅 있으시네.
아니, 사장님 파이팅이 넘치셔.
예.
어.
아니, 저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춘천보다 더 춘천스러운 춘천 닭갈비를 하신다.
그렇죠, 그렇죠.
그럼 원래 이거 춘천에서 하셨던 거예요, 원래?
그렇습니다.
춘천이 고향이세요?
하시다가.
네, 네.
아, 고향 춘천.
아. 아, 여기 되게 밝다. 너무 좋다.
일단 저 지연 씨한테 먼저 여쭤볼게요. 혹시 춘천 가서 춘천 닭갈비 드셔보신 적 있어요?
뭐야? 아니요.
없죠?
진짜?
진짜?
거봐, 없.
춘천에 닭갈비 거리도 있다고요.
닭갈비 거리가 있어요.
못 먹어봤구나.
나는 다섯 살
예.
응.
때부터 닭갈비 먹고 자랐어.
어, 가만히 있어봐.
예?
춘천에서. 나 외갓집에서 살았거든.
우리, 아, 저기요. 저기,
연세 때?
응.
우리 얘기하다 보니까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아유, 우리 빨리 앉아서.
이럴 거면 그냥 우리 들어가서 자리를 하자. 사장님 일단 자리하면서 얘기할게요. 활동하다 보니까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어렸을 때 춘천 한 번씩은 다 가봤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그때는 막 뭐 엠티든
엠티, 엠티.
엠티 가고.
뭐든 뭐 다 춘천이었잖아. 추억여행 하면 춘천이었잖아.
그렇죠.
커플 여행, 커플 여행.
커플여행.
예.
아.
커플여행 가봤어요, 춘천? 계속 가고?
아, 뭐.
얘기 좀 해줘봐요, 오빠.
옛날, 옛날에.
옛날 얘기야.
그 춘천에 가면 그 중도라고 있습니다.
신났다, 신났다.
중도.
여자랑 섬?
배가 끊길 텐데.
예. 그래서 이제 중도 도착해서.
아, 텐데.
아, 잠깐만, 지연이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지연아, 지연아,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이런 거, 이런 거 좋아하시는 거예요? 지현 씨.
아니에요. 귀가 빨개졌어.
어, 귀 빨개졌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현 씨?
아, 근데 되게 잘 웃는다.
음악하기, 음악하기.
되게 잘 웃는다.
아,
그리고 중도에 이제 버스가 딱 도착해갖고 이제 내리세요 하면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하면 이제 내리면 이제 중도 하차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중도 얘기한 거야.
<laughs> 빨리.
웃지 마, 웃지 마.
잘 웃으시네.
웃어주지 마. 웃어주지 마.
예. 어, 메추리알.
아니, 아니.
사실
아유.
메추리알.
메추리알은 깨끗이만 씻으면 통째로.
이렇게.
껍질째 먹어야 돼.
진짜요? 네.
깨끗이만 씻으면.
깨끗이 하면 그러면 괜찮아, 먹어도 돼.
몰래카메라 아니에요. 삶은 거예요, 다.
진짜.
껍질을 먹어요?
응, 맛있어.
응.
껍질을 먹어도 돼요?
그럼.
음, <laughs> 먹는 거야?
나 진짜 먹어도 돼, 먹어도 돼.
<laughs> 무슨, 무슨 몰래카메라인 줄 알겠네.
언니 믿고 먹어봐, 언니 믿고
그럼.
몰래카메라 아니야.
먹어봐. 응.
어.
이게 진짜 건강에 좋아요. 응.
껍질에만 있는 성분이 또 있거든.
아, 맞아요.
티아라 멤버들하고 회식할 때 나중에 이런 데 가면 야, 그걸 누가 껍데기일까? 뭐 하는 거래 멋있게.
오.
아.
아.
우리! 이러면서 우리! 이러면서 티아라 우리!
그래!
이러면서.
이 메추리 어리리! 이거 해줘, 티아라 김보성.
우리 우리 한번 해줘.
맛있게 먹으리!
한번 해줘, 지현 씨가.
껍질째 먹으리! 이거 한번 해줘.
자, 보여줘.
응. 어, 야.
뭐야, 저 껍질째 먹으리!
보여줘.
어, 됐다. 그래, 그래!
우리! 우리!
예, 안녕하세요.
이거 아니면 이거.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닭 진짜 크다.
어, 우와.
닭 봐.
<laughs> 이거, 이거 돼지고기 아니에요?
통닭이야, 통닭. 와, 닭이 이만해.
이게 지금 뼈 다 제거하신 거죠?
그렇죠.
와, 근데 순살을 이렇게 크게. 와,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몇 인분이에요?
삼 대 일. 이 삼 대 일이 뭐냐면 닭갈비 삼 인분에 닭내장 하나.
아, 사장님이 순수 닭다리살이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아. <laughs>
음.
잘라주신대요.
어.
네.
어, 요즘에는 진짜 조각조각
아,
맞아,
썰어 나와서 그냥
그러네.
맞아, 맞아.
바로
음.
어, 그 안에는 닭내장인가요?
볶는데.
그렇죠. 이게
어, 여기
아,
닭내장.
닭내장.
예.
근데 이거 닭내장도 싱싱하지 않으면은 못 써요.
심심, 그럼.
근데
못 쓰지.
예.
진짜 맛있는 집에 닭내장이 들어가면 약간 그 고소한 맛이 나, 특유의.
음.
그렇죠.
특유의.
좀 섞여야지 맛있죠.
그 이제 서울에서는 닭내장 구경하시기 힘드셔.
예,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 맞아.
예.
저희가 이제 이제
잘 없어.
아.
근데 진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외갓집이 춘천이니까 자주
원래.
음.
오가잖아요.
음.
춘천은 진짜 동네 곳곳에 주민들이 가는 닭갈비집이 있어요.
아.
그렇죠.
그죠?
음.
어, 그러니까 그냥 생활이에요.
어, 그렇죠. 예.
춘천에서는 닭갈비가 그럴 거 아니에요.
생활. 왜 춘천이 그렇게 닭갈비로 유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조사를 했더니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춘천에서 닭갈비가 시작이 됐는데 예전에는 이제 막걸리 선술집에서 술안주로 이게 유행을 했대요.
네. 음.
근데 춘천 또 강원도 지방이다 보니까 군인들이 많잖아요.
아.
그러니까 군인들이 휴가 나오고 외출 외박 나오면서 싼 닭갈비로 이렇게 입맛을 채우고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입맛도.
또 춘천에 대학교가 많잖아요. 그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인근에.
예, 예, 예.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또 싸고 맛있는 걸 찾다 보니까 닭갈비를 먹고 그래서 서민
그렇죠.
음.
음식으로 발달을 한 거죠.
아.
옛날에는 한 대에 백 원이었대.
한 대?
어?
어, 최초 가격이.
아니, 이 정도면은 저 백과사전 하나 내요, 박지윤 씨.
아. 아, 박지윤 씨는 참, 진짜 모르는 게 없어.
진짜 천재야.
그러니까 그래서 미용실 가면 원장님이 깎아주면 돈 만 원 더 받죠.
사장님이 원래 이렇게 계속 해주세요? 네. 네.
네.
예.
손님이 하시면 구천 원이고 제가 하면 만 천 원이에요.
네.
아, 진짜요?
그럼
어디
어디요?
저
적어놨어요?
그래서
죄송한데 저 사장님 너무 재미없는 개그를.
아니, 나 지금, 지금 순간 쳐다봤잖아.
<laughs>
아, 나, 아, 예.
진짜 있는 줄 알고 쳐다봤잖아.
정준하 씨께 이거 닭갈비 요리할 수 있는 행운을 드리겠습니다.
아, 나 아니야.
아, 아.
나 이런, 이런 농담은 있는 아저씨 알아.
그럼.
껌 삼백 원짜리인데 삼백만 원! 막 이렇게 하시는 분 있잖아.
그럼.
삼천냥 내놔, 삼천냥!
그럼.
있어.
거스름돈 주면서 자, 백만 원!
어.
막 이러면서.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예, 삼백만 원.
그러다가 막 삼백만 원, 이백만 원 하다가 저 이번에 외장할게요. 무슨 소리 하시는 겁니까?
갑자기 웃겨요.
아, 웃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닭갈비 하면 그런 추억 없으세요?
어우, 이거 닭내장, 닭내장.
학교 앞에는 옛날부터 닭갈비집이 꼭 있었다?
오.
음.
돈이 없으니까.
우리 때는 이게 최고였거든. 지연 씨는 닭갈비 얽힌 추억 없어요?
예. 지연 씨, 요거에다가 요거 많이 먹죠?
<laughs> 그냥 솔직하네, 사람.
요거 요거 많이 했잖아요.
사람 솔직해.
솔직히
없는데.
아, 웬만하면 추억 하나
없으면 없습니다, 얘기해.
없어.
만들어야 되는데 없는데요?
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아니, 이번에 솔로 나왔잖아, 지연.
어.
티아라 쫙 있다가
음.
아,
솔로 나올 때 좀 부담되거나 좀 그러지 않았어요?
부담 많이 됐죠.
그지?
제가 처음이라는 그 부담도 있었고
음, 첫 스타트를 끊어야 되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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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이거 혼자 또 무대에 서려니까 또 떨리기도 하고 좀.
네.
아.
한번 그러면 일 분 일 초 한번 살짝 해.
그렇지. 요거 있잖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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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있잖아.
저기, 예, 벽.
아, 진짜 갑시다.
아, 정말.
아니, 이거 진짜 이 춤 맞아.
여기 벽을 이렇게 잡고.
아, 진짜. 아, 더럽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냐고.
그거 아니에요. 이거예요, 이거.
벽 잡고 여기.
이거야, 이거, 이거 잡고, 이렇게, 이렇게 약간 섹시하게 이렇게 하고. 아, 그림 안 봐.
네버 에버 포기 못해.
오.
예.
에버.
나 이렇게 한 장, 한 장 적어 내 자, 나.
보기 뭐.
우와!
아, 마지막에 이거.
아.
박지윤 씨 한번 가죠.
네?
박지 한번 가요. 진짜 박지잖아요. 윤자 빼면.
박지윤이잖아, 박지.
한번 가요.
다시 한 번만 보여줘봐, 보여줘봐.
네버
네버,
네버, 에버.
에버 포기 못해요.
에버, 포기 못해요.
네버 에버.
버스, 버스 탈 때 자리, 자리 지키려고 엉덩이를 미시는 아줌마들 있잖아요.
이제 손.
자, 마지막에.
어.
자.
한 장,
자.
앉아.
한 장, 적어 내 자, 나.
자. 자. 나.
나.
아니, 왜, 왜 또 째려봐요, 또.
어.
아,
야.
눈빛 중요하다고.
그렇지. 아니, 왜 또 째려봐, 째려봐.
맞아. 눈빛 중요해요.
어, 그리고 또 골반춤.
아유, 안 할란다, 안 할란다.
골반은 등으로만 기대야 돼요.
아,
아,
어깨만.
아,
어깨로만,
등으로만.
어깨만
어깨로.
어깨로만.
기대고 이제 골반만 움직이는 거를 이렇게
응. 응. 오.
오우야.
오.
사람 몸이 어떻게
이렇게.
어.
시계추처럼 저렇게 되지?
아니, 이 춤이랑, 이 춤이랑 이것만 잡으면 골반인데. 내거 표절한 거 아니야? 맞잖아. 이거 봐봐. 똑같다니까. 아, 내 춤이랑 똑같잖아.
아우.
아,
아.
역시.
약간 역시
아.
아니, 진짜 닭갈비 집에서 골반춤을 볼 줄이야.
이거 저는 이거 계속 뒤집으면서
네.
알아주세요. 참 잘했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이쁜 사람부터 내가 떡을 하나씩 드리고 맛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그,
자, 과연 사장님의 선택은?
웃기려고 정준하 씨 주면 안 됩니다. 예!
아유, 사장님.
떡을 먼저 먹으라고요?
네, 떡 드시고
네.
원래 떡이 제일 먼저 익으니까, 그죠?
그렇죠. 맛 좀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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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양념.
춘천 느낌 나는데.
음.
매운 게 몇 단계예요?
저희가 매운맛, 안 매운맛, 중간맛 세 가지가 있어요.
아,
드세요.
어.
요건 중간 맛이에요?
중간맛.
아, 아니요, 요, 요게 매운맛.
칼칼한 게 맛있어요.
응, 맛있네.
그렇죠. 네. 느낌 아시는데?
뒷맛이 깔끔하고.
음.
좋아하세요. 고구마가 익으면 닭갈비가 익은 거예요. 예, 예, 예.
와.
아.
한번 드셔보세요.
음.
괜찮으세요?
아, 좋다.
그리고 이제 이대로 드셔도 괜찮고
음, 익었어.
네.
또 여기 닭갈비 별미가 그 마늘에다가 고추장 하나 찍어서
네. 네.
음.
상추에다 싸가지고 딱 드시면 또 색, 색다른 맛이 나오거든요.
쌈.
음.
아.
예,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에다가.
상추에다가 닭갈비 하나 얹고, 그다음에 뭐 양, 양배추.
닭갈비 얹고, 양배추 하나 넣고, 또 깻잎이랑 닭갈비 하나 또 얹고, 고구마 작은 거 하나 올리고,
음.
아, 진짜.
아, 이럴 바에는 그냥 이렇게 집어서
마늘 두 개 올리고.
마늘, 마늘 하나만.
싸세요. 이렇게 집어서.
아.
사리 추가 없었어요, 이거? 그냥 기본이에요, 이게? 아, 음.
아.
맛있다.
음.
맛있다. 근데 양이 진짜 푸짐하네.
음.
우리가 사리 추가 하나도 안 한 거에다가
어.
음.
삼 인분 시키고 닭내장은 사실 양이 적잖아요. 사리 개념이니까. 근데 이렇게 푸짐하네.
사장님, 근데 닭갈비에 왜 닭다리살만 써요? 원래는 보통 막 닭가슴살도 쓰고 그러지 않아요?
그전에는 닭갈비가 닭 자체를 포를 떠가지고 뼈채 했어요. 그래서
음.
음.
연탄불에 구워 먹었던 거예요.
그치, 숯불로.
네,
음.
음.
숯불하고 연탄불에. 근데 그게 이제 발전하면서 닭다리살만 포를 뜬 거야.
아.
그래서 왜냐하면 뼈 있는 거를 애들이 잘 못 먹잖아요. 이게 이거는 이제 남녀노소 누구나 이렇게 드실 수가 있는.
아. 아, 되게 양념이 막 진한 것도 아니고
음.
음.
이거 딱 봤을 때 그냥 색깔만 봤을 때 약간 조금 싱겁지 않을까, 좀 심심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간이 딱 맞아요.
심심해 보이지? 어.
음. 달큰하고 매콤하고.
응. 적당히 매콤하고 닭고기가 치킨으로 접하다 보니까 살찐다 이런 이미지가 있지만 각 고기 그람수별로 하면 그람수 대비 칼로리가 제일 낮은 고기인 거예요.
네. 음. 아.
음.
근데 색깔이 이렇게 연한 건 처음이었어.
음. 나도 처음 봐갖고.
음.
싱거울 줄 알았는데
음.
음.
맛있어요.
음.
적당히 칼칼하고 맛도
그래서
음.
있고.
양념을 좀 덜 썼나 했는데.
맞아, 맞아.
근데 먹어보면 양념이 충분해.
응.
음.
그리고 뒷맛이 굉장히 깔끔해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칼칼하니 깔끔하네.
음.
이게 내장인 거죠, 지금?
자, 이제 우리가
어때요, 닭내장은?
음. 꼬들꼬들해.
닭 그 냄새 안 나요, 특유의?
음.
안 나, 안 나.
안 나?
한번 먹어봅시다. 이게 다 내장이 있어.
왜 닭 모래집에서 먹는 그 꼬들꼬들한 매력 있잖아요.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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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음. 그런 맛이 있어요.
아, 진짜?
음.
닭내장을 제가 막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음.
또 어린이 입맛이잖아.
음.
약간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음.
소로 따지면 약간 대창 같아. 양대창.
어, 맛있다.
진짜?
양대창 같은.
응, 닭내장.
음.
괜찮죠?
어.
그러니까는 곰탕의 도가니가 별미라면 닭갈비에서는 닭내장이 별미인 거야.
어?
음.
닭 냄새 안 난다.
안 나.
안 나요.
약간
꼬들꼬들해. 꼬들꼬들해요.
꼬들꼬들하네.
되게 부드러운 닭 모래집을 얇게 썰어놓은 듯 같아.
음, 얇게. 음, 모래집을 포
예.
음.
음. 아, 아, 아.
떠놓은 듯한 느낌.
전 닭 내장이라고 해서 닭 냄새가 좀 많이 날까 봐 그것 때문에 조금.
그래서
음, 음.
왜냐면 저도 닭 냄새 나는 음식은 잘 못 먹거든요.
음.
음.
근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네.
음, 음. 근데 이게 내장 먹어보니까 내장만 골라 먹게 되죠?
예.
자꾸 젓가락이 오는데?
식감이 꼬들꼬들하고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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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강원도 저 옥수수 동동주 쫙 먹어야 되는데.
아.
옥수수 동동주.
꼬들꼬들하다고 얘기했잖아요, 지연이가. 왜 자꾸 지연 씨한테 물어보라고 그래요? 몇 번을 얘기해야 돼?
우리 꼬들꼬들 자르고 지연이 꼬들꼬들 살리는
욕망하지 마, 화난다. 욕망하지 마, 화난다.
아, 진짜.
거야. 아, 한번 얘기해. 꼬들꼬들하고.
꼬들꼬들해요. 음. 꼬들꼬들.
진짜로?
꼬들꼬들. 됐어요? 꼬들꼬들하대요. 됐냐고요?
알아서 자기가 하거든.
내가 백마디 하면 뭐해.
음.
나는 다 안 나갈 텐데, 이번 편에.
안 나지.
이번 편에 언니가 말한 거 내가 말한 거 지연이 옆에 자막으로만 나와.
계속 얼굴은 지연 씨 얼굴만 나가고 우리는 오디오로만 나가.
음.
오디오 감, 아니, 오디오 감독님 니 건지 껐다는 얘기도 있어.
오디오.
아, 그래?
마이크 눌렀어요, 내 거?
이 치즈, 와, 치즈 진짜 많이 준다.
모짜렐라 치즈,
어, 파슬리 가루.
그 다음에 이거 뭐야?
파슬리.
와,
오.
아.
보통 파슬리 가루를 안 주시는데?
파슬리 가루까지는 안 오는데?
예.
야,
야, 치즈 엄청 많아.
치즈 양이 진짜 너무 많다.
근데 치즈 산이다, 산. 어, 뚜껑.
어?
이 분만 기다리시면 돼요. 이 분.
아. 오 분이다, 오 분.
노래 한 곡 딱 하시면 되겠다.
아, 예.
어, 어, 노래 한번 할까요?
지연, 진행하고
하나, 둘,
뭘 또 하나?
가시죠.
갑자기 준비도 안 됐는데.
하나, 둘, 셋, 넷.
네버 네버 포기 못해요. 네버 네버 나 이렇게 한다 한다 적어내잖아.
네.
네 이름을 또
어. 티아라 저기 메들리 쫙 가보죠.
그러니까.
어.
티아라 이거 있어요. 사랑한다. 거짓말.
아, 그런 게 있어요?
저희 데뷔곡.
네, 이거 일집 했어요.
아, 데뷔곡, 데뷔곡.
음.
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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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five, six, seven, eight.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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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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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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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정말 막판에 정말.
그리고
다음 롤리폴리.
롤리폴리.
음, 이거 했었지. 고, 고기 빨리, 고기 고기 빨리.
그 다음, 앉아.
자, 롤리폴리.
롤리폴리.
이거는 롤리폴리는
이거 딴따라라라라라.
신영이 같으면 안 돼.
아, 신영.
아, 저 열심히 하는 연기자잖아요, 이거.
신영아, 신영아. 신영이 춤추니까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
어디서 오셨나요?
이랬다니까 진짜. 지연이 할 때는 신영이 하니까.
아, 앉아. 신영아, 앉아. 야, 나도 네 뒷모습 지금 꼴보기 싫으니까 하지 마.
아, 꼬리 뭐예요, 꼬리. 딴따라따라따라따라 따따따라따라 따따라따.
오, 이거 역시.
와, 어, 이거는 멋있었어. 어.
이걸 그 다음에.
러비더비. 오.
아,
티아라 해.
오.
그렇지.
와.
어, 러브러브, 어, 어, 야, 완전 잘해.
광대, 광대 찢어진다, 광대 세살 돋게 연고 바르세요.
와. 그다음 그다음에 신영이 신영이 그다음 신영이 지금 신영이 다시.
시향, 시향. 아, 고개 노인다, 고개 노인다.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네. 어, 이거 이 분 됐다. 이 분 됐어.
이번에 자, 열어볼까요? 자, 자, 자,
열어볼까요?
이 분!
예.
기대하시고.
와우!
와!
아, 좋아요.
피자다, 피자.
피자다.
맛있게 드세요.
와.
아, 아니.
아,
와.
아.
와, 쭉쭉쭉쭉쭉쭉쭉. 와.
지현 씨, 지현 씨.
와, 오.
어우.
어우.
이거 봐봐.
음. 음.
음.
이 치즈 맛 때문에 여자분들 무자격 있다.
음.
음.
아, 치즈 너무 맛있다, 근데.
아니, 보통 사실 치즈 닭갈비라고 해서 사면은 약간 이렇게 송송송송 뿌려주고 약간 빨갛게 되잖아요.
음.
오히려 치즈 색깔이 그 국물 색깔이 그냥
덮여가지고 그냥
아, 푸짐하네.
덮여가지고.
핑크색.
근데 이제는 그냥 닭갈비에 그냥 치즈를 이렇게 말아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약간 퐁듀 같아, 퐁듀.
음.
어, 푸짐해요.
퐁듀 같아.
진짜.
음, 맛집네.
또 들어간다, 근데. 나 아까 못 먹을 줄 알았거든.
우리는
어? 진짜?
우리는 이걸로 끝이 아니야, 항상. 자, 그럼 이쯤에서 음.
지연 씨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음.
예.
폭발한 거 아닌가요? 폭발한 거?
에스엔에스가 지금 거의 폭발 직전이에요. 예.
예.
음.
무엇이든 물어보거라!
아,
오케이, 됐습니다.
뭐야?
지금 신기한 게 왔어요.
뭐야?
진짜 현장 사진을 찍었어. 우리 지금 촬영하는 사진을. 일반, 아, 그래서 시민분들이 지나가면서 찍었는데 무슨 얘기를 해주셨냐면 우연히 지나가다가 촬영하는 거 봤어요.
아, 여기에서 밖에서 찍으셨구나.
다들 지연 씨하고 박지윤 씨 이쁘다고, 신영 씨는 말랐다고, 정준하 씨는 대박 크다고 하네요.
음.
진짜, 진짜야. 그룹 유닛 다 해보셨는데 요즘에 남자와 듀엣이 많은데 듀엣하고 싶은 남자 가수 있나요?
음. 아, 궁금하다, 궁금하다.
라고 호모님께서.
뭐
남자 가수
남자 가수,
아이돌?
듀엣하고
남자 아이돌?
아,
싶은 가수
듀엣하고 싶은 남자.
저 요 친구랑을 한번 뒤에 저기랑 한번 어울리겠네.
뭐?
누구야?
김보성 씨랑 <laughs> 을!
왜?
김보성 씨랑 티아라의 을!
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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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을, 을, 을이, 을이 괜찮네. 을이 괜찮네.
어때, 어때, 어때요?
좋아요.
우리 둘 다 앨범 내으리!
<laughs> 네, 을이 둘이 함께 같이 피처링 하을이.
요즘 섹시 컨셉 하는 분들이 많은데 나만의 차별화된 뭔가가 있나요? 라고 해주셨네요.
음. 그러니까 이 질문은 풀어 얘기하면 전효성과 지나, 나는 이런 게 다르다, 이런 질문이거든요.
진아. 음. 음.
근데 일단 곡만 들어도 제 노래가 조금 가장 뭐랄까 좀 섹시한 느낌이
음, 섹시한 느낌.
그렇지.
아, 거기에다가 뮤직비디오나 이렇게 또
있어서.
아.
무대에서 쓴 그 약간의 그 카리스마 느껴지는 약간
예.
아, 어, 어.
섹시한 카리스마, 그 약간 뇌쇄적인 눈빛 이런 거 있어요.
좀 강한 임팩트 면에서는 좀 내 앨범이 그래도 좀 강하다.
이런 건 임팩트는 뭐 지나가다 봐도 임팩트지 뭐.
있지 않나?
응, 응.
그리고 또 요번 솔로 앨범이 또 이단 옆차기의 작품이란 말이에요.
어우.
아, 이단 옆차기 요즘에 음원 차트 일 위 노래는 다 이단
예.
저 좀 이따가 세실 이단 옆차기 노래 이제 녹음하러 가잖아요.
옆차기예요.
어,
옆차기 하세요, 정말로.
음, 진짜,
진짜라니까.
에?
진짜 이 단 옆차기 한번 해요.
진짜 오늘 이 단 옆.
진짜 아니면 진짜 저 이 단, 이 단 갑니다.
이 단 옆차기.
하면 넌 삼 단 옆차기 날라간다.
삼 단이요?
진짜.
나는 왜 이 단 옆차기가 곡을 줬는지 알아. 그 멤버 안에는 유재석 씨도 있고
월드컵송이니까.
아, 월드컵송이야?
<laughs>
유재석 씨도 있으니까.
아, 깜짝이야.
월드컵송이니까. <laughs>
응.
어, 지금 모양도 약간 하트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설마 식상하게 하트 만드실 거예요?
우리가 백한 가지가 있는데 번호 대세요. 몇 번, 몇 번으로 해드릴게요.
일 번.
일 번을 하트야.
아.
딴거 하트, 해피도 일 번을 했어.
여기서 웃으면, 여기서 웃으면 자존심 상하네요.
해피미도 일 번이야.
오늘 특별히 이렇게 특별 손님 오시면 생일, 생일이시나 그러면 이제
뭐야, 이거?
네.
씨디로
네.
네.
와.
글씨를 좀 이렇게 이니셜로 해드려.
아, 진짜로?
어, 티아라 지연이요, 지연.
그래서 아니요,
지금.
아니요, 일 분 일 초.
A.
일 분 일 초.
일 분
일 분 일,
일 분 일 초.
일 초.
일 분 일 초 대박. 해주세요.
응.
그렇게, 그렇게 할까요?
네.
떨고 있어요.
오늘 처음 쓰시는 거 아니죠, 사장님?
네.
약간 느낌 초필이신데, 초필?
사장님. 사장님 오늘 처음 쓰는 거 아니에요?
손을 왜 이렇게 발발 떠세요? 또 하트다, 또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엄청 좋아하셔.
화살표. 아, 큐피티가 뭐 하나 했더니.
아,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일 분 일 초 대박.
아, 재밌으셔.
우리 지연 씨한테 정말 굉장히 뜻깊은,
네.
아, 진짜.
네.
태어나서 이런 볶음밥은 처음 받아보죠?
이, 이런, 이런 이벤트 받아봤어요?
네.
첫 숟가락은 지연 씨가 떠야 될 거야.
네. 정말요?
그렇죠. 어우, 하트 떴다.
아, 하트 떴다, 하트.
아,
아,
아, 하트 떴다.
아, 난 돼, 난 돼.
감사합니다.
나 박.
나 일 분, 일 분, 일 분 내가 먹을 거야.
<laughs> 어.
박. 박 제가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우, 냄새 좋다.
음, 음. 역시 볶음밥은 좀 깔끔하네.
음.
음. 깻잎하고 김만 들어가서.
그 특유의 그 닭갈비 양념이
음.
음, 음.
들어있어서
잘 먹어, 잘 먹어.
음.
아, 전체적으로 오늘 그 닭갈비도 그렇고 양념이 세지도 않고 진하지도 않고 볶음밥도 그렇잖아요. 그죠?
은은해요.
은은해.
깔끔해요. 되게 깔끔해요.
깍두기.
음.
어우, 잘 먹는다. 아유, 또.
음, 쓸데없는 거라 지금 삼 단 애교 먹방을 해달라 지금. 지연이 보고.
집에 갖고 가시려고 그러지.
아, 지연 씨 애교 많은 건데 아는데 그 삼 단 애교 먹방을 해달라 하면 할 수 없지 뭐.
그럼 지현 씨 한 번만 해주세요.
좀만.
해드릴까요?
아?
이렇게 하면 돼요. 응? 응?
착각 착각 착각. 어, 이렇게 먹고 와?
어, 산다니까?
응? <laughs> 소리 내면서.
더 심한 거 보여드려요?
어, 어, 어.
음, 피카츄야?
아, 아! 아, 죄송해요.
응?
맛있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안녕!
이 화곡동에 춘천 닭갈비가 있네요. 예.
먹는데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제 숟가락 점수는요?
네 개 반 드립니다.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순하면서도 입에 착 감기는 그 맛을 오랜만에 느껴본 것 같네요.
네 개 반입니다. 예. 춘천 닭갈비 그리우셨던 분들 이쪽으로 꼭 오십시오. 예.
세 개 반입니다. 닭갈비 특유의 향이 조금은 부족하지 않았나.
세 개. 색깔이 연해서 처음에 좀 싱겁지 않을까 했는데 일단 매운 것도 딱 적당하게 매워서 먹는데 딱 좋았던 것 같아요.